안녕하세요. 이상튜브입니다. 인도의 방산업체인 바라트포지의 방위부문은 지난 이십이일에 포바이포 에이치엠브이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유탄포를 탑재한 차량 탑재형 백오십오 비알을 발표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백오십오 비알은 삼십팔 구경 백오십오 밀리미터 유탄포를 포바이포 에이치엠브이에 탑재한 세계 최초의 시스템으로 사격 후에 단시간에 진지를 변경하는 shoot and scoot에도 대응하고 중량도 십팔 톤으로 비교적 가볍기 때문에 산악지대에서의 운용에도 적합합니다. 하지만 백오십오 비알의 발사 속도는 자동장전 장치를 갖춘 영국의 아처가 분당 여덟 발에서 아홉 발을 발사할 수 있는 반면 인도의 신형포는 분당 다섯 발에서 여섯 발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즉, 인도의 백오십오 비알 차량 탑재형 자주포는 장갑으로 보호된 캐빈에서 하차하지 않고 사격 조작이 가능하나 자동장전 장치에 의한 폭발적인 발사 속도는 갖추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미 육군과 군용 차량 제작업체인 에이엠 제너럴이 협력해 만든 간이자주 유탄포인 브루터스와 마찬가지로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정비성과 조달성이 우수할 것입니다. 참고로 브루터스는 중형 전술 트럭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유탄포만을 탑재한 차량 탑재형 포입니다. 참고로 백오십오 비알 개발은 방위업체가 개발했지만 인도 육군이 협력하고 있으며 이번 백오십오 비알의 발표식에도 인도의 신임 국방장관이 참석하는 등 거국적으로 개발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 엿보이지만 개발업체인 바라트포지와 현지 언론도 인도 육군이 백오십오 비알을 도입한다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있어 인도의 차량 탑재형 자주포의 개발 능력을 육성하려는 것이 주 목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현재 미국은 차량 탑재형 자주포의 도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미 육군은 기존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견인식 곡사포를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기동성과 생존성 등이 우수한 자주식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올해 애리조나주 유마 시험장에서 실시한 실사시험에는 영국의 비에이 시스템스와 이스라엘의 엘비 시스템스, 세르비아의 유고가 참여하여 올해 사월부터 시월까지 순차적으로 실사 테스트를 가졌습니다. 자동장전 장치가 장착된 오십이 구경 백오십오 밀리미터 유탄포를 갖춘 아처를 참가시키는 비에이 시스템스에 따르면 아처는 보통 세 명에서 네 명의 병사로 운용하지만 자동장전 장치 덕분에 혼자서도 모든 조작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차량 정지에서 삼십 초 이내에 사격을 개시하고 삼 분 이내에 탑재한 스물한 발의 포탄을 모두 발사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어필하고 있지만 아처는 한 대에 사백오십만 달러 이상 하는 조달 비용이 고가인 점이 단점입니다. 반자동 장전 장치가 장착된 오십이 구경 백오십오 밀리미터 유탄포를 갖춘 엠모스를 참여시키는 이스라엘의 엘비 시스템에 따르면 엠모스는 분해하지 않고 미 공군의 씨 십칠로 수송할 수 있고 삼십 초 만에 사격을 마치고 공격 지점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와 중국 등 상당한 수준의 기갑부대를 가진 적에 대해 매우 유용하게 대응할 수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엠모스가 채용하고 있는 화기 관제 시스템은 미 육군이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의 통합이 용이하고 만일 채택이 된다면 엠모스는 미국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다고 어필하고 있습니다.
자동장전장치 오십이 구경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를 갖춘 노라 비오십일을 참가시키는 세르비아의 유고임포트에 따르면 노라는 계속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있으며 완전한 자동장전 장치와 슈센 스쿠트에 대응할 수 있어 미 육군의 주목을 끌 것이 틀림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밖에도 프랑스 넥스터사의 카이사르와 미국의 에이엠 제너럴이 실사시험에 대한 관심을 공식 표명했지만 실사시험에는 참여하지는 않았습니다. 당초 미 언론의 디펜스 뉴스는 한국의 한화와 일본의 미쓰비시도 실사시험에 참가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한화 시스템은 차량 탑재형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를 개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차량 탑재형 백오 밀리미터 곡사포를 개발해 전력화가 이루어졌지만 차량 탑재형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의 개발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군에서는 견인포 운용병이 점차 없어질 것이며 또한 현재 군이 사용 중인 백오십오 밀리미터 케이에이치 백칠십구 견인곡사포를 퇴역시키기에는 아까우니 백오십오 밀리미터 케이에이치 백칠십구 견인곡사포와 케이 구백십일 십 톤 트럭을 이용해 백오십오 밀리미터 차륜형 자주포로 개발한다는 소문은 한동안 돌고 있었습니다. 현재 천문 이상이 생산되어 한국 육군의 주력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가 되었지만 운용 인원이 열두 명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단점을 없애기 위해 체코의 다나 백오십오 밀리미터 장륜식 곡사포처럼 유럽형의 장륜식 차량에 탑재하여 조준 및 장전을 자동화하려는 계획이 진행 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백오 밀리미터 계열은 후방으로 돌려져 장기적으로 사용되지만 그렇게 전망이 밝지 않은 반면에 백오십오 밀리미터 계열의 포병은 백오십오 밀리미터화 통일 계획으로 앞으로의 전망이 밝습니다. 일단 탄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적용시킬 수 있는 기술이 많고 탄약의 종류도 꽤 많습니다. 또한 현재 연구되고 있는 탄약은 백오십오 밀리미터급이 유일하며 복합 추진탄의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우리나라의 육군과 해병대는 약 천백 대의 케이 나인 자주포와 미국의 엠 일공구 에이 투를 라이센스 생산하여 개량한 천 대가량의 케이 오십오 에이 원을 운용 중이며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이외에도 국산 사거리 연장탄인 케이 삼공칠 에이치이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케이 삼공칠탄을 이용하면 최대 사십 킬로미터를 목표로 타격할 수 있지만 군은 추가 사거리 연장을 요구했고 이에 대응하는 형태로 개발한 것이 로켓 추진과 베이스 브리드를 조합한 새로운 백오십오 밀리미터 사거리 연장탄인 케이 삼일오탄으로 이 신형 유탄은 점화 직후 공기 저항에 의한 감속을 억제하기 위한 가스를 분출한 뒤 이후에 내장된 로켓 모터를 점화해 사거리를 늘려 최대 오십사 킬로미터 앞에 목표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가스 분출이나 로켓 모터 연소에 따른 영향으로 일반 탄에 비해 탄도의 차이가 생기기 쉽고 평균 오차 반경과 파괴력이 떨어지는 것이 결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우리나라는 비에이이 시스템이 개발한 지피에스 정밀유도 키트인 엘알피지케이와 비슷한 것을 개발해 케이 삼일오탄의 단점을 보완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육군과 해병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케이 삼일오탄을 조달할 예정이며 조달 규모는 약 십이만 발 정도로 예상됩니다. 여기에 케이 나인 도입 국가 중 일부는 한국에서 케이 삼공칠탄을 수입해 사용하고 있어 해외 수출도 기대할 수 있다고 방위산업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만약 케이 삼일오탄이 지피에스 정밀 유도 능력을 갖춘다면 미군의 엠 구팔이 엑스칼리버탄과 경합하기 때문에 가격에 따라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를 보유한 국가의 관심이 집중될 수도 있습니다.
작년 유월에 중국과 군사적 갈등을 겪은 인도가 미국에 긴급 수출해달라고 요청한 것이 엑스칼리버탄으로 미국과 인도 외에도 캐나다와 독일, 이탈리아와 네덜란드 그리고 스웨덴이 채용하고 있고 새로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나라도 적지 않아 잠재적 시장성은 매우 유망하지만 조달 비용이 높은 게 흠이었습니다. 엑스칼리버탄의 조달 비용이 한 발당 약 육 점 팔만 달러나 되기 때문에 엑스칼리버탄보다 값이 싸고 사거리가 긴 지피에스 유도 방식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 나오면 한국 방위산업이 기대하는 해외 수출도 꿈이 아니지만 대규모 양산으로 이행한 엑스칼리버탄도 앞으로 조달 비용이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미국과 러시아보다도 많은 세계 최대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운용국인 한국군이 대거 도입하면 비용을 낮출 수 있어 해외 시장에서 미국의 엑스칼리버탄과 의외로 재미있는 승부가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가 약간 다른 곳으로 샜지만 이처럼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는 응용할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여기에 우리나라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와 거의 비슷한 포를 탑재한 차량 탑재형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를 제작한 나라도 있습니다. 바로 이란의 차량 탑재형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인 에이치엠 사십일입니다. 이란의 자주포는 이백 호 트럭 차체를 기반으로 하며 트럭 차체 후방에 에이치엠 사십일 견인포를 사용합니다. 이란의 에이치엠 사십일 백오십오 밀리미터 견인포는 미국제 백오십오 밀리미터 엠 백십사 견인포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이란제 에이치엠 사십일 시스템은 우리나라 위아가 제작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케이에이치 백칠십구와 거의 흡사합니다. 이란 방산업체에 의하면 사거리는 삼십 킬로미터이며 분당 네 발의 발사 속도를 가진다고 합니다. 이처럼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는 아직까지 많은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까지 한화에서 개발 중이라는 소문만 있지 정확한 정보가 없어 개발이 어디까지 진행 중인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인 디펜스 뉴스에서 한화가 참가할 수 있다라는 기사는 매우 흥미로우나 다만 기자가 한화의 자주포를 차륜 탑재형 곡사포로 혼동했는지 아니면 정말로 한화가 미국의 차륜 탑재형 도입 사업에 뛰어든다는 정보를 바탕으로 기사를 썼는지 모르겠지만 천구백 년대 초에 나온 개념인 견인포는 현대전장이나 미래의 전장에서 더 이상 맞지 않아 차량 탑재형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로의 개량은 필요한 시점입니다. 만약 실제로 차량 탑재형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가 개발이 된다면 병력의 대부분이 소수의 특수부대와 산악화 보병을 제외하고는 차량화와 자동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튜브였습니다.